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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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아, 확실히 건축이 안 되니까 힘들다. 총 쏠 생각하지 말고. 부서지겠는데? 되지요 이제? 원래는 십 이상이 되면, 건설이 십 이상이 되면 얘가 이 층 갈 때 이걸 다 고쳐요. 이렇게 이걸 다 고쳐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얘가 한두 대 더 쏴줄 수가 있어. 근데 건설이 딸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어. 그리고 주의해야 될 거, 지금 건, 지금 거의 다 고쳐가잖아요. 그럼 거의 다 고쳤을 때 얘가 갑자기 문 열고 슥 들어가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한 요 정도 남았을 때는 내가 그냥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모드로 바꿔놓고 때리면 그때 수리. 보통 두 대 때리면 가거든요. 그냥 이렇게 막 하고 딱 움직여 버리잖아요. 지금 얘 오른쪽으로 가죠. 밥 먹으려고. 그럼 다음번에 요 넘어갔을 때는 문 열고 나와버리거든요.
됐죠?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여기다 다시 집어넣는 거야. 그러면 얘 넘어갈 때 이렇게 평 한 대 쏴줄 수 있어. 그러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얼른 빠지세요. 욕심 부리지 말고 얼른 빠져. 괜히 한 발 더 욕심 부리다가 어, 야, 너 왜 글로 와? 어, 존나 위험했네. 오케이. 여섯 시간 후 사망. 여섯 시간 후 사망. 오케이. 그러면 얘는 확인 사살 놓고 애들 상